안녕하세요. 3분 외교안보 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1월 8일 수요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신년사에서 비핵화 언급 없이 김정은의 답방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2020년 대통령 신년사에서 남북관계의 속도전을 공식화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답방 다 함께 노력하자라고 한 반면 한국당은 뜬구름 잡는 얘기다라고 비판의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적 기조 및 내용을 살펴보면 하노이 미북 정상회담 노들 이후 한국의 역할이 축소된 것에 대한 반성인데요. 비핵화가 교착 상태에 빠지자 돌파의 의지를 밝힌 것으로 보입니다. 즉 중재자를 넘어 남북 대화를 통해 진전을 모색하겠다는 뜻입니다. 특히 김정은의 답방 여건이 갖춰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동시에 개성공단 및 금강산 철도 연결 등 남북 협력에 집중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여전히 통미봉남을 고수 중인 상황에서 답방 제의를 화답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제재 공조 이탈 등 미국과의 균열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미국과 이란의 전운이 고조되는 가운데 미국이 인도양에 B-52 전투기를 6대 전격 투입했습니다. 중동의 핵심 전력을 전진 배치하며 이란의 핵개발 선언을 강력히 경고한 것입니다. 미국이 이란에 대해 고강도 군사 압박을 가하자 포괄적 행동계획 파기에 따른 재협상 카드가 거론되고 있는데요. 극적인 협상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이 포괄적 행동계획은 P5 안전보장이사회 플러스 원 독일과 함께 이란의 핵문제 해결 행동계획입니다. 2015년 7월에 발기됐고요. 핵 조치, 제재 해제, 민간협력, 공동위원회, 합의 이행 등 여러 가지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과 이란이 숫자를 놓고 썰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52명 미국 대사관 인질수를 거론한 트럼프 대통령의 290명 여객 피격 사망자로 맞받아친 로하니가 있습니다. 즉 52명은 1979년 11월 테헤란 주재의 미국 대사관 점거 시 인질수를 가리키고요. 290명은 1988년 7월 미국이 이란 항공기 격추로 사망한 인원수를 가리킵니다. 해리스 미국 대사는 한국이 중동에 병력을 보내길 희망한다며 직접 호르무즈 파병에 대해 압박을 가했습니다. 주재국 대사의 발언으로는 매우 이례적인 사건입니다. 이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비핵화 언급 없는 대북 5대 제안과 남북관계 속도전 발언 직후에 나온 것입니다.
미북 협상 없는 남북협력 진전에 제동이 걸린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문재인 정권은 미국의 이란 공습, 1월 3일 솔레이마니를 사살한 후 중동의 전운이 감돌자 당초에 예정했던 호르무즈 파병에 대해 머뭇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란이 이라크 미군 기지를 향해 탄도미사일을 1월 8일 날 10발 발사했습니다. 9발이 기지에 떨어지면서 정세가 최악으로 치닫는 분위기입니다. 이것으로 3분 외교안보를 마치겠습니다.